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5장 13절로 27절의 말씀, 확실한 사실, 확실한 사실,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벨릭스 총독이 임기가 마쳤습니다. 그리고 후임 총독으로 베스도가 부임했습니다. 어제 우리가 보았습니다. 벨릭스 총독, 바울의 범죄 사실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무려 2년 동안 구류해 놓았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구치소에 두었단 말입니다. 왜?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그리고 또 하나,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하여. 정치꾼이었죠. 그리고 후임 총독 베스도가 부임했습니다. 예루살렘 공의회 의원들이 베스도에게 요청했습니다. 가이사랴 재판소 말고 예루살렘 재판소에서 바울을 재판하게 해주십시오. 이들 역시 꿍꿍이가 있었습니다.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이송하는 과정에서 길에 있다가 매복해 있다가 죽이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베스도 총독이 바울에게 물었습니다. 예루살렘 재판소에서 가려느냐? 바울의 대답은 아니요. 나는 오히려 가이사, 로마 황제의 재판을 받겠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해야 할 것이다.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예루살렘에서 로마에서도. 제가 그래서 적용했잖아요. 교회에서 가정에서도, 가정에서 일터에서도, 일터에서 내가 거하는 그 모든 곳에서도 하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하리라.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셨던 말씀이죠. 바울에게는 참 억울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얘기를 하거든요. 자, 먼저 16절을 보십시오. 내가 대답하되 무릇 피고가 원고들 앞에서 고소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지금 베스도 총독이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라는 고위 관료가 왔을 때 서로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있습니다.
바울이라는 한 사람이 있는데 유대인들의 공격, 고소 고발로 지금 수해 동안 이렇게 붙잡아 놓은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베스도가 이 말을 하는 건 역시 이 바울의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까가 엄청나게 고민되었기 때문이거든요. 지금 자기 고민을 나누는 거야. 이들은 예루살렘 재판소로 다시금 데리고 가서 재판하겠다 하지만 이 바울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안 하겠다란다. 내가 어떻게 내줄 수 있냐. 당연한 얘기죠. 그리고 19절을 보세요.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예, 아니 잘못한 게 있어야죠. 악행의 혐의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베스도 총독 역시 이 문제를 보니까 뭔가 없는데 내가 짐작했던 거와 같이 그렇게 진행이 되더라라는 것이죠. 19절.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다. 로마법에 저촉되는 거 아무것도 없었다. 이들이 난리와 소동과 고발, 고소를 하는 이유는 그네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 예, 그네들이 가지고 있는 그 종교에 의해서 지금 이 난리를 치고 있다. 죽은 이가 살아났다. 예수라는 일을 전했다는 것 때문에 지금 이러고 있다. 20절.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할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에 신문을 받으느냐 한즉. 자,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그리고 요청받은 게 있으니까 바울에게 물었다는 거죠. 너 예루살렘에 갈래? 21절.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자, 여기까지. 그동안 있었던 일련의 일을 쭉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에게. 지금 베스도 총독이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고요? 이 문제를 어떻게 심리할는지 도통 알 수가 없다. 내가 볼 때는 악행이 없다. 그만한 물증이 없다. 이 문제에 대한 것은 오직 자기들의 종교 문제이다. 이게 법적인 문제에 있어서의 저촉됨이 없다. 하지만 그냥 이걸 그냥 묻어두자니, 그냥 이렇게 질질 끌자니 그건 있을 수 없는 거고, 그렇다고 유대인들의 손을 들어주나니 악행이 한 게 없고, 바울의 손을 들어주자니 유대인들이 난리가 나고, 나는 내가 총독으로서 내 임기 기간 동안 난리가 소동이 일어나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뜨거운 감자다. 이제 이거죠. 뜨거운 감자다.
자, 오늘 본문 저 뒤로 한번 가보시죠. 24절입니다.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있는 여러분이요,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니. 여보, 예, 그래서 이제 바울을 데리고 온 거예요. 그리고 바울을 세워놓고 이제 함께 있던 사람들에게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다. 누가? 유대인들이 크게 외쳐서 지금 소동과 난리가 일어났다. 지금 그 얘기죠. 자, 25절 보십시오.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면 놔줘야죠. <laughs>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네, 이미 결정한 상황은 있어요. 근데 보셔요. 26절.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랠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예, 지금 다시 한번 모인 이유가 바로 이거죠. 오늘 말씀의 제목, 확실한 사실. 근거가 있어야 황제께 이러이러하니 재판하여 주옵소서라고 간청하지 않겠는가. 그 확실한 사실을 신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찾아보고자 한다. 이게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확실한 사실 뭐예요? 이미 베스도 총독이 다 얘기했어요. 악행을 저지른 범죄가 없다라는 게 확실한 사실입니다. 또한 확실한 사실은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 안에서는 난리가 났다라는 것이죠. 또한 확실한 사실은 뭐예요? 바울이 왜 이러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기 때문이더라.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 확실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악행한 범죄가 없죠. 확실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이야기가 우리들에게는 확실한 사실이 되었죠. 여러분, 이러한 확실한 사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소동이 일어나고 난리가 일어났는데 우리들의 삶 가운데는 어떠셔요? 적어도 2025년 11월 우리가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한 이 문제로 인해서 난리 소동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아시죠? 눈으로 보여지는 난리와 소동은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정말 우리의 모든 삶의 방향과 우리의 모든 삶의 기준에 있어서 아버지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러한 난리와 소동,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는 놀라운 변화의 이야기는 확실한 사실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고요. 오늘날도 여전히 믿지 않는 자들이 믿음의 길로 돌아서게 되는 전환점이 되어지는 확실한 사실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주일 설교 다시 한번 인용할까요? 우리에게는 두 번째 돌판, 하나님의 패자 부활자, 다시금 일어나 시작하게 하시는 그러한 두 번째의 돌판, 두 번째의 기회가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가운데 늘 허락하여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확실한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한날 이 확실한 사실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오늘 하루 승리하는 복된 한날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는 확실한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로 이미 이 땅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분명함을 가지고 오늘 하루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요. 수요 저녁 예배 있습니다. 함께 우리 모여 기도합시다. 아울러 내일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하 시험 치는데요. 우리 지하를 위해 또 수험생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